임명이다 그냥 다른 데 있는다 하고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것이 바로 나예요. 나라고 하는 그 세상을 보고 느끼고 생각하고 이러한 모든 것들을 하는 것이 바로 관자재, 나스라. 그것을 관하는 것을 자제할 때 내가 관자재로 그, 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세상을 살면서 나가 대통령이 돼야지 그러면 대통령이 되는 길을 가면 되는 거예요. 이 가운데는 각각의 사회적 역할을 다 하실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예? 예전에 내가 우리 스님들하고 얘기할 때 그때 노태우, 노태우 그 이 대통령 출마할 때 무슨 얘기를 했느냐면 노태우하고 김대중이가 같은 회상에서 공부를 했다. 그래서 노태우가 일 인자였고 그 다음에 김대중이가 이 인자인데 노태우 대통령 될 거다. 그 다음에는 김대중이 될 거다. 나 그렇게 예측을 했어요. 같은 회상에 공부를 했으니까. 그리고 공부, 이 수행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그대로 지금 이 몸 그대로가 여러분 몸 안에서는 여러분이 왕이에요. 그런데 대중성을 가지고 이 어떠한, 음, 그 사회적 역량을 가지고 넓혀가고 그 뜻이 짙어지면 사회왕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이 큰 뜻을 품지 못하면 그냥 한 세상 왔다 가는 거고, 큰 뜻이 품어지면 한 세상에 와서도 또 더 큰 원각의 이치, 원융한 세계를 더 완벽하게 성취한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꿈을 가질 때 그냥 작은 거 가지지 말고 크게 가져라. 첫째는 뭐예요? 나는 부처가 되겠다. 내가 부처가 안 되면 전륜성왕이 되겠다. 이게 불자가 가지는 두 가지 목표예요. 나는 이, 이 부분을 왜 이, 그 중요시 하느냐면, 석가모니 그 싯다르타 태자가 세상에 나오면서 예언을 받은 게 이 두 가지예요. 그러면 한결같은 것은 뭐예요? 이분이 지니고 있는 복덕지혜가 어떻게 쓰여지느냐 하는 것은 선택이라는 거죠. 이미 전생에 내 지어놓은 바탕 안에서 예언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왕도 될 수 있고 부처도 될 수 있는 두 가지의 그 예언이 나와. 이미 갖춰져 있으니까. 그런데 선택은 누구 거예요? 그것을 실행하는 싯다르타란 말이에요. 싯다르타가 택한 것은 전륜 세상을, 온 세상을 통일하는 왕이 아니라 삼계의 대도사인 그 깨달음을 향해서 성취해서 이룩하는 삼계의 대도사였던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불자라고 하고 얘기할 때 부처님의 아들은 기본은 부처가 되는 거예요. 근데 부처의 아들로서 세상을 좀 연출하고 싶을 때는 뭐가 돼야 돼? 왕이 돼야 돼. 그러면 아 여기 있는 분들이 다 왕노릇으로 하면 세상이 어떻게 되겠느냐? 어? 그 이 선장이 많은 배가 그 이 산으로 간다고 했는데, 어? 각자가 다 왕, 왕 노릇하고 덤벼들면 어떻게 할 것이냐 했을 때 이 부분을 가지고 그 재미있게 표현한 그 경전 하나가 있는데 금강명경이라는 경전이 있어요. 금강명경이라는 경전이 있는데 이 경전의 금강명왕은 어떠한 능력을 지녔냐 하면 원하는 세, 그 왕이, 왕이 있는데 왕비들이 있단 말이에요. 또 많은 여인들이 왕의 그 왕비가 되기를 그 이 발언을 해. 그러니까 그것을 충족시켜주기 위해서 이 금강명이 또 다른 세계를 연출해, 연출해 보여요. 그래가지고 왕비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이쪽에 왕비도 만들어주고 저기. 그런데 이 각각의 세계의 왕비들은 각각의 그 서로가 그 사실을 몰라. 이런 세계도 만들고 이런 세계도 만들어. 이게 근데 겹쳐지질 않는 거예요. 이게 의상조사 법성게에 연출되는 근본 성품을 얘기하는 의상조사 법성게, 법의 성품을 노래한 게송에서 나오는 그 이치입니다. 옛사람들이 그 뛰어난 그게 설명되어 있는, 저는 의상조사 법성게와 그 이 원효스님의 무상게를, 이 의상조사의 법성게는 문수라고 보고, 그 이 원효스님의 그 무상게는 보현의 이치로 봅니다. 이 두 축이 한국 불교의 대핵심적 그 이 사상이라고 봐요. 법, 법의 성품 원형하여 두 모습이 아니로다. 모든 법은 변함없이 본래부터 고요한데 이름 없고 모습 없어 일체세계에 끊어지니 깨달으니 않은 경계 해를 쏘할 수 없는 참된 성금은 기꺼이 이뻐 지극하여 오마여 자성말을 지키지 않고 인연 따라 이분 아니니 하나 속에 모두 있고 모두 속에 하나 있어. 아, 이렇게 얘기하면 뭐 어떻게 알 거요. 그러나 여러분이 잠들어가는 과정만 올바로 관찰을 해도 이것을 알 수 있어요. 이 이치를 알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지금 한국 불교가 혼돈이 일어나고 이, 있는 이유는 공부를 안 해서 그래요. 수행을 안 해서 그래요. 글자로만, 글자로만 익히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문수라고는 글자에 그 이 나타나는 지식을 모가지 탁 치는 게 문수예요. 다시 말하면 지혜를 내세우는 게 문수예요. 깨달아야만 할 수 있는 이름이 없어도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점검해 들어가는 것, 여러분의 그 삶이 어떻게 연출될지. 이 세상 나왔으니까 행복해야 돼. 내가 살아가는 삶이 행복해야만 뒤돌아볼 때, 아, 일 년을 내가 뒤돌아보니까 어떻게 돼요? 뒤돌아보니까 행복하고, 지금은 어때요? 지금도 행복하고, 앞을 보니까 어때요? 앞도 행복해요. 과거, 현재, 미래가 행복할 때 그 사람이 잘 가고 있는 거고 잘 사는 거예요. 뒤돌아보니까 나는 죽으라고 고생을 하고 이제 좀 행복해. 이 사람은 잘못 사는 거예요. 아주 잘못 사는 건 아니죠. 어느 때 선택을 잘한 거예요. 그런데 그 선택에 대한 것을 지속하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내일은 나는 또 불행해. 이렇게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밀하게 관찰하라는 거죠. 내가 걸어온 길 가운데 요때에 이렇게 걸어오니까 힘들었더라. 그럼 내가 이, 이 길은 가지 않아야 될 길이야. 네? 가지 않아야 될 길이란 말이야. 그래서 부처님께서 그 이 이야기를 할 때 환이라고 하는 것을 설명을 할 때 이 몸뚱아리에 너무 집착하지 말아라 하고 하는 거예요. 이 몸뚱아리를 세밀하게 관찰해 보니까 사대로 해서 사대 흙의 성분과 그 이 물의 성분과 불의 성분과 바람의 성분, 어? 이렇게 이루어져 있더라 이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실제하는 나라는 존재는 여기에 없더라는 말이에요. 온갖 일어나는 이 세계에 비춰져 있는 것들은 다 어떠한 행위에서 나타난 현상이지 그게 나의 본성은 아니더라. 한 생각이 일어나서 나타난 세계가 연출된 것뿐이지 내가 거기에 매달려서 내가 끄달려서 고통받고 이러한 것은 아니더라. 이건 누가 만들었냐? 내가 내 생각을 일으켜서 만들어내는 것이니까 나는 어떻게 돼요? 관찰자가 되면 된다.
그러면 이 사람은 죽을 때도 어떻게 돼? 그냥 행복한 거예요. 왜? 내일이 있으니까. 나는 어디, 항상 어디 있어요? 항상 그 자리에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나이가 어릴 때나 나이가 지금 이십 대에 들어가 있을 때나 어? 달라진 거는 이 몸의 변화일 뿐이에요. 이 마음이라는 것은 변함없어요. 나이, 나이도 없어. 어? 모양도 없고 일체 뭐 나타내 보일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그 근본 자리를 항상 항상 그 이 지켜낼 때 우리는 어디에도 끌려다니지 않아. 내 갈 길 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한 세상을 나는 이렇게 연출하고 갈 거야 하는 사람이 꾸준하게 그 길을 갈 때 그 사람은 집중해서 가니까 이루는 것이 눈에 보여? 눈에 보인단 말이야. 펼쳐져서 이거 하다가 저거 하다가 이거 하다 저거 하다 하면 그냥 밑에서 놀다가 가는 거예요. 그것도 원각의 입장에서 보면 뭐 옳고 그런 것이 없어. 그러나 세상은 연출되는 거에 따라서 자기의 역량, 높이가 달라지고 하니까 이왕 세상 사는 거 여러분이 목표한 것을 이루려면 어떻게 돼요? 한 길로 가라 이거예요. 한 길로 가라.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과 아, 마지막 법회를 그 이 계묘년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법회를 그 이렇게 하면서 제가 그 송년법회를 이야기했는데, 아, 뭐 다른 뭐 저기를 했으면 좋겠지만 우리 또 연주회도 하고 감사장도 하고 또 우리 이제 그 담화법사님 오늘 저 최정기 법사님이 오늘 갑자기 일이 생겨서 못 오신다고 연락이 와서, 아, 우리 담화법사님 또 이제 인사말을 한번 듣고, 어, 또 우리 그 교도소를 또 지원하는 원등에 에, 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제가 회장을 보고 우리 이제 그 이 부회장을 보시는 분 해서 뭐 짤막하게 아, 이제 인사를 어, 하는 거로 어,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여러분이 매달 둘째 주에 여러분과 만나는 남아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스님 법문을 들으면서 오늘 여러분한테 좀 하고 싶은 <laughs> 얘기가 같이 많이 좀 포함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저희 한국 나이로 해서 내년이 좀 내, 내일부터는 육십이 되는데 지금 돌아보니까 지금 여러분 나이와 하면 이십 년 내지 삼십 년 가까이 <laughs> 차이 날 것 같은데 돌아보니까 어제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고 싶은 이야기는 지금 이 하루하루를 아까 동 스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하루를 잘 살고 가시다 보면 그것이 쌓여서 나중에 여러분의 모습들이 아마 행복과 아니면 또 불행이라는 게 다 달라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어떤 목적의식과 목표를 잘 챙기셔가지고 또 시간이 지나서 좀 길게 시간을 바라보면서 그를 조정하시다 보면 굉장히 되돌아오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여러분들 더 되돌아보시면서 아까 스님께 말한 관찰자 입장으로서 매일매일 지켜가면서 가신다 보면 나중에는 아마 행복한 이 일들이 계속, 어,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모쪼록 내년 또 그 새해에 또 맞이하면서 여러분들 가정에 또 행복하시고 여러분 무탈하고 건강하게 좋은 시간을 잘 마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저 우리 원동의 부회장이신 예, 이정민 목사님 나와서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는 그 국군교도소 그 봉사활동을 하던 미타회, 수원의 그 용두산 미타회라는 단체에서 매년 그 부처님 오신 날 그리고 여기 그 송년법회를 그 월문사를 참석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그 스님 말씀대로 또 제가 살아온 그 경험에 의하면 주변 사람들한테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끊임없는 사랑이 그 나이 먹어서 살면서 가장 행복한 삶이 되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 주변 사람들 많이 돌아보시고 많이 사랑하시다 보면 각자 자기가 원하는 자리에 다 가, 가 있을 겁니다. 그 송년법회 함께 하게 돼서 반갑고요. 건강한 모습으로 제대해서 부모님, 부모님 품으로 돌아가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그 이정희 목사님은 그 천안 우리밀 그 영농법인을 그 운영하고 계신데, 아, 좀 칭찬받을 만한 그런 그 이 사업가이면서 또 거의 봉사자적인 그 이런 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뭔가 좀 그 사업이나 또 새로운 어떤 삶을 혹시라도 나는 좀 가서 좀 그런 것 좀 배우고 싶다 그러면 한번 찾아가세요. 아, 제가 아주 그 추천하고 싶은 그런 분이에요. 네. 그리고 함께하는 이제 그 미타에 또 이렇게 오늘 그 와주신 이해란 그 법사님이나 자신이나 또 수인아 이렇게 같이 들어오셨는데, 또 그 우리 서울에서 함께 오신 황영수 우리 그 부장님도 같이 오셨고, 그래서 오늘 함께한 이런 공덕이 오늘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일을 이 지속해서 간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금화불교라고 하는 부분을 제가 저기 했다고 그랬죠. 그래서 어, 금화승의 금화행법서원, 여러분이 이제 요 책자에 보면 어, 나오는 얘기인데, 이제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어떻게 어, 이 뜻을 모아서 가야 될지 이것을 해놓은 건데 한번 어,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금화승의 금화행법서원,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우리 모두가 한 몸인 부처임을 확신하고 공의 이치를 알고 체득하고 모든 현상계가 거짓임을 알며 현상세계가 모두 부처님들의 금화세계 아름다운 장국토임을 알아 죽고삼을 바로하라. 금화승 선생자를 찾아내어 끊임없이 정진하게 하여 금화행자 모두는 장엄세계 보호하고 더욱 아름답게 이룩한다. 아마 그 원각경 그 보현 보살장의 이치와 다르지 않을 것이고, 그 이 문수보살장의 이치 안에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 앞으로 또, 어, 해놨죠. 보안, 아, 보안보살장이라든가 또 이 금강장 보살장이라든가 미륵보살장 등등을 어, 함께하는 내용이라고 어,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나중에 책이 있는 것을 한번 관심 있게 좀 봐, 한번 봐주시면 여러분 삶에 아, 이익이 되지 않을까 아, 생각을 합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불자의 네 가지 큰 발원인 상원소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염원의 향을 마주보고 목탁소리에 맞춰 예를 갖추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같이 목탁소리에 맞춰 부처님께 삼배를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불기 이천오백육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호국월남사 원각 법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법회에 동참하신 일령 공덕으로 행복한 가정, 화목한 부대, 건강한 가정을 이뤄가시고 무파한.